자, 팔백오 번 문제 갑니다. 영진이의 수학 점수와 영어 점수의 평균은 우리가 칠십팔 점이고 수학 점수가 영어 점수보다 육 점 더 높다고 한다. 이때 영진이의 수학 점수를 갖다 구해라 라고 했네요. 그죠? 자, 영진이의 우리 수학 점수를 갖다가요, 우리가 x라고 한번 놔봅시다. 그러고 영어 점수를 갖다가 우리는 y라고 놓죠. 됐나요? 그죠?
아,
자, 평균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분의 x 더하기 y가 두 개를 더해서 이, 두 개 이로 나눈 게 평균이죠?
칠십사.
네, 얘가 지금 칠십팔이라는 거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수학 점수가 영어 점수 y보다 육 점이 더 높다고 한다. 이렇게 우리가 써주시면 되겠다. 됐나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x 대신에 요 y 플러스 육을 집어넣는 대입법에 집어넣는 게 좋겠다. 대입법을 사용하면 좋겠다. 그죠? 집어넣어봐요. 그러면. 그러면 y 더하기 육이고 플러스 y에다가 이로 나누면 요렇게 생긴 놈이 칠십팔이라는 겁니다. 이해가나요? 자, 그럼 여기는 지금 분자는 이 와이 더하기 육이고 분모가 이가 됩니다. 칠십팔이네. 이로 약분하죠. 약분하니까 얘가 지금 삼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뭐가? Y 더하기 삼이 우리가 칠십팔이 됐네. 따라서 y의 값이 얼마 되는 거예요? 칠십오 점이 됩니다. 이해 가나요? 그죠? y에다가 집어넣을까요? y가 칠십오 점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수학 점수 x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팔십? 팔십일 점이네요. 그죠? 어, 수학은 영어보다 잘 맞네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